안녕하십니까. 모든 국민께 복을 드리는 복동산TV입니다. 오늘은 경남 의령군 정곡면 중교리 생활형 농막과 잘 가꾸어져 있는 과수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답으로 면적은 2863제곱미터 866평입니다. 지목은 답이지만 현 경작 상태는 천도복숭아, 사과, 자두, 체리, 감, 호두, 대추, 매실, 배 등 여러 종류의 과실수가 심어져 있는 과수원으로 이용 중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과수원 옆으로 작은 개울이 흐르고 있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과수원으로 진입하는 진입로입니다. 군청에 정상적으로 신고된 농막이며 농막 앞에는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을에서 과수원으로 진입할 수 있는 또 다른 진입로입니다. 본 과수원은 진입로가 두 곳입니다. 잡초 제거 상태라든지 과수목의 상태를 보았을 때 정말 관리가 잘 된 과수원임을 느낄 수 있는 건축 가능한 과수원이며 접근성은 함안IC에서 승용차로 15분 거리, 의령읍까지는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창원 마산에서 3, 40분 거리로 접근성이 양호한 편이며 866평의 넓은 땅으로 주말 농장이나 귀촌, 귀농을 하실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모든 국민이 부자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중개하는 복동산TV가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